반갑습니다. 한의학과 역학이 만나는 곳 의역학 아카데미입니다. 음양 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음양이란 글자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갑골문, 금문, 소전체, 설문해자 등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볕, 양지, 해 등의 뜻을 가진 양이라는 문자는 은나라 시대의 갑골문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는데요. 기원전 천육백 년 전에 세워진 은나라의 본래 이름은 상입니다. 상나라 초기에는 국력이 약해서 수도를 다섯 번이나 옮겼다고 합니다. 기원전 천삼백팔십사 년 십구 대 왕 반경이 수도를 황허 북안에 위치한 은으로 옮겼는데요. 상나라가 주나라에 의해 멸망할 때까지 이백칠십삼 년 동안 은이 상나라의 수도였기 때문에 은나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은나라의 유적, 은허가 발굴되기 시작했는데요. 문자가 새겨진 갑골 수만 편이 발굴되어서 고대 한자 연구에 귀중한 자료가 되고 있죠. 갑은 거북뼈, 골은 짐승뼈, 문은 문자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갑골문은 거북뼈와 짐승뼈에 새겨진 글자라는 뜻입니다. 은나라 왕실에서는 제사, 자연재해, 전쟁, 농사, 임신, 질병 등 국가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점을 쳐서 신에게 그 대답을 구했는데요. 점칠 때 물어보는 내용과 점친 결과를 거북이 배 껍질이나 소의 어깨뼈, 사슴의 머리뼈 등에 새겼습니다. 갑골문에서 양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태양이 있고 그 아래에 있는 것은 제사상, 그리고 태양빛을 받고 있는 언덕입니다. 이것은 금문에서의 양자인데요. 금문은 청동기에 주조되거나 새겨진 문자를 말합니다. 은나라 말기, 주나라, 춘추전국 시대에 걸쳐서 사용되었고 주나라 시대 유물에서 가장 많이 발굴되었다고 합니다. 에이디 백 년 허신이 편찬한 중국 최초의 자전인 설문해자에는 양은 밝고 높은 것이다, 산의 남쪽이다 라고 설명해 놓았습니다. 다음은 음이라는 글자를 보도록 할까요? 음은 어둡다는 의미로 해가 들지 않는 언덕 산의 북쪽을 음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금, 지금이라는 뜻인데요. 이 글자가 전국시대에는 머금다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구름 운이고요. 두 글자를 합하면 구름이 해를 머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언덕부자인데요. 모든 글자를 합쳐서 해석해보면 구름이 해를 가려서 응달이 생긴 언덕이다 라는 뜻입니다. 소전체에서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글자와 비교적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소전체는 춘추전국 시대를 마감하고 대륙을 통일한 진시황의 문자 통일 정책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체입니다. 설문해자에서는 음은 암이다, 수의 남쪽이고 산의 북쪽이다 라고 설명되어 있는데요. 암은 닫히다, 어둡다의 뜻이 있습니다.
은주 시대에는 비교적 단순했던 음양의 뜻이 시대를 거쳐가면서 더욱 확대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음양에 대해 최초로 기록되었다고 하는 문헌들을 살펴보면서 음양의 뜻이 어떻게 변화되어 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양이란 말이 최초로 기록된 문헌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문헌들이 거론되고 있는 이유는 저작 시기가 확실치 않은 책들이 있기 때문이죠. 거론되고 있는 문헌들 중에서 상서, 국어, 주역, 황제내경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먼저 상서, 하서, 우공편에 나와 있는 음양에 대한 문헌 보도록 하죠. 상서는 삼경의 하나인 서경의 다른 이름입니다. 요순시대, 하, 상, 주나라 왕들의 포고문, 신하들의 상소 등 정치 문헌들을 모아서 공자가 편찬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진시황의 분서갱유 때 소실되었다가 한나라 문제와 무제 때 다시 복원되었습니다. 한나라 문제 때 상서 이십구 편을 복원해서 금문상서라고 했고요. 한 무제 때 공자가 살던 집에서 춘추전국 시대에 사용하던 문자로 죽간에 쓰여진 상서가 발견되었는데 이를 고문상서라고 했습니다. 고문상서는 위진 남북조 시대에 다시 한번 소실되었다가 동진 때 매색이란 사람이 소실된 고문상서를 찾아서 다시 편찬을 합니다. 그리고 고문상서와 금문상서를 합쳐서 통행본 상서를 만들었죠. 그런데 청나라 시대에 와서 매색의 고문상서는 위작이다 라는 판명이 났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상서는 금문상서와 위작으로 판명된 고문상서가 합쳐진 통행본 상서인데요. 고문상서가 비록 위작으로 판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의 정치적 상황을 엿볼 수 있는 내용이 있으며 오랫동안 연구되어 온 역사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문상서의 내용이 역사적으로 확실히 고증된 것이 아닌 것도 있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서 상서 하서 우공편에 나와 있는 음양에 대한 문장 한번 보시죠. 민산지양, 이 문장에서 양은 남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되죠. 우공, 우왕이 민산의 남쪽에서 출발해서 형산에 도달하다. 이때만 해도 음양은 남, 북, 밝다, 어둡다 정도의 개념으로 사용되었다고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국어 주어에 있는 문헌을 보시죠. 국어는 공자와 같은 시기를 살았던 좌구명이 지은 춘추 외전인데요. 노나라 태사를 지냈던 좌구명의 생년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공자의 춘추에 주석을 붙여서 춘추 좌시전을 지은 후에 국어를 만들었다고 하죠. 춘추 좌시전과 국어를 비교해보면 춘추 좌시전은 공자가 편찬하였고 후에 좌구명이 주석을 붙인 것인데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부터 기원전 사백팔십일 년까지의 역사를 기록한 것입니다.
국어는 좌구명이 편찬한 것인데요. 춘추 좌시전의 외전이라는 의미에서 춘추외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기원전 구백육십칠 년부터 기원전 사백오십삼 년까지 약 오백십오 년 동안 주, 노, 제, 진, 정, 초, 오 월나라의 역사를 기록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국어 주원은 주나라의 역사를 기록한 부분입니다. 백양부가 말하기를 장차 주나라가 망할 것이다. 천지의 기는 그 질서를 잃지 않는데 만약 그 질서가 지나치게 되면 백성이 어지러워진다. 양이 잠복하여 나오지 못하면 음이 따라서 증발할 수 없으므로 지진이 생기는 것이다. 기원전 칠백팔십 년 유왕 이 년 주나라 관중에서 대지진이 발생했고요. 주나라의 중심이 되는 세 개의 강물이 메말라 갔습니다. 주나라 태사였던 백양부는 지진이 생기는 원인이 음양이 조화롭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농사의 근간이 되는 물이 마르면 백성의 삶이 어려워질 것이고 강이 마르면 산도 무너질 것이니 주나라는 십 년을 넘기지 못하고 망할 것이다 라고 하였죠. 십일 년 후인 기원전 칠백칠십일 년 유왕은 세자 의구를 폐하고 애처 포사의 아들 백복을 세자로 앉히려고 했는데 세자 의구의 외가인 신나라가 이민족인 견융, 서희와 손을 잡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유왕과 백복은 살해당하고 수도 호경은 약탈당합니다. 급격하게 국력이 쇠퇴해진 주나라는 결국 낙읍으로 도읍을 옮기게 되는데요. 종주국으로서의 지위를 잃고 동쪽인 낙읍으로 도읍을 옮긴 주나라를 동주, 도읍을 옮기기 전 종주국으로서의 주나라를 서주라고 구분해서 부르게 되었고 바로 이때부터 제후국들이 패자가 되기 위해 끊임없는 전쟁을 벌이는 춘추시대가 시작되었던 것이죠. 기원전 칠백팔십 년이라는 시기에 주나라 태사 백양부가 지진이 생기는 원인을 음양으로 설명한 것은 상당히 발전된 음양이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보실 문헌은 관자 사십 편입니다. 관자는 관중이 지은 책이라는 뜻인데요. 관중은 춘추시대 초기에 태어나서 제나라의 재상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춘추시대 초기에는 백삼십여 개의 크고 작은 나라들이 깃발을 내걸었다고 하는데요. 주나라의 국력은 쇠퇴해졌지만 그래도 제후국들은 주왕실을 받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나라를 대신해서 제후국들을 규합하고 회맹을 주도하면서 이민족의 침입을 물리치고 패권을 다투던 제후국 중 세력이 가장 강했던 다섯 제후국을 춘추오패라고 합니다. 춘추오패 중 첫 번째 패자로 등장한 사람이 제나라 환공인데요. 춘추오패는 역사 기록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제환공이 춘추오패의 첫 번째 패자라는 것은 모든 기록에서 일치합니다. 제환공 시기에 제나라의 재상이 바로 관중입니다. 관중의 부국강병 정책의 성공으로 약소국이었던 제나라가 첫 번째 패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관중은 죽으면서 환공에게 간신배들을 등용하지 말라고 유언을 남겼지만 환공은 기어이 그들을 등용하였는데요. 환공이 죽은 후 간신들에 의한 왕권 쟁탈전이 얼마나 치열하였던지 사십구 일이 지나도록 환공의 시체를 방치해두어서 시체의 구더기가 끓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열한 왕권 쟁탈전을 거치면서 나라가 극심한 혼란에 빠졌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나라는 후에 전국 칠흉의 자리를 차지하며 전국시대 마지막까지 존속했었는데요. 후세의 사가들은 관중이 재상으로 있을 당시에 펼쳤던 부국강병의 정책으로 나라의 기틀이 잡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관중의 이름이 붙은 관자라는 책은 실제로 관중이 쓴 것이 아니고 관중이 죽은 뒤 그의 업적을 추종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을 것이다 라는 게 일반적인 학계의 시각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주나라 말에서부터 전국시대 중기까지의 사상을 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자, 관자에 나와 있는 음양에 관한 문헌 한번 보시죠. 음양은 천지의 근본 원리이고 사시는 음양의 기본 법칙이다. 춘하추동은 음양이 앞으로 나아가면서 변화하는 것이고 계절이 짧고 긴 것은 음양의 이로운 쓰임이며 낮과 밤이 바뀌는 것은 음양이 변화하는 것이다. 만물의 으뜸은 일이고 음양이 같은 곳인 일로 돌아오는 것을 도라고 한다. 관자에는 이렇게 상당히 발전된 음양 이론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 관자가 쓰여진 시기를 전국시대 중기 정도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헌은 공자가 쓴 주역 계사전입니다. 공자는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노나라 취푸에서 태어났습니다. 열아홉 살에 송나라 출신 아내를 맞이했고요. 주나라 관제와 예법을 공부하면서 예 전문가로 유명해지기 시작했죠. 서른다섯 살에 노나라에서 내란이 일어나자 제나라로 떠났다가 이 년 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왔는데요. 오십일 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벼슬을 해서 노나라 중도재가 되었지만 곧 내란에 휩쓸리게 된 공자는 기원전 사백구십칠 년 제자들을 이끌고 노나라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사 년 동안 여러 제후국을 다니면서 유세를 했는데 결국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육십팔 세의 나이에 노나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후 공자는 제자들을 가르치며 문헌을 정리하는 데 전념하게 되는데요. 사서 삼경, 삼경인 시경과 서경을 정리해서 편찬했고 주역의 괘사와 효사의 내용을 정리해서 십익을 저술했습니다. 시경은 중국 최초의 시가집입니다. 서주 초기부터 춘추시대 초기까지의 시 삼백십일 편을 엮어서 정리하였는데 현재 삼백오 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공자는 주역책의 가죽끈이 세 번이나 끊어져서 다시 묶을 정도로 정독했다고 하는데요. 복희 육십사 괘, 문항의 괘사, 주공의 효사로 이루어진 주역의 설명을 달아서 십익을 완성했습니다. 십익은 새의 날개와 같이 도와주는 열 가지라는 뜻으로 단전 상하편, 상전 상하편, 계사전 상하편, 문헌전, 설계전, 서계전, 잡계전 등 열 개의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주역은 복희 육십사 개, 문왕의 괴사, 주공의 효사, 그리고 공자의 십익으로 구성되어 있죠. 춘추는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부터 기원전 사백팔십일 년까지의 역사를 노나라 사간이 기록한 역사서에 공자가 자신의 글을 적어서 편찬한 역사서입니다. 춘추시대라는 명칭은 공자가 편찬한 역사서 춘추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사서의 하나인 논어는 공자와 그 제자들의 대화를 기록한 책인데요. 공자 사후에 제자들에 의해서 편찬된 책입니다. 일음 일양은 도를 말한다. 주역 계사전에 나와 있는 음양에 관련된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크게 두 가지 뜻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 번 음하고 한 번 양하는 것이 도이다. 이것은 음양이 변화하면서 만물이 만들어진다는 의미의 해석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해석이 있는데요. 주역은 역점을 논한 책이므로 이 문장 또한 역점의 도를 설명한 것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됩니다. 한 번은 음을 얻고 한 번은 양을 얻는 것을 도라고 한다. 또는 어떨 때는 음을 얻고 어떨 때는 양을 얻는 것을 도라고 한다 하는 해석입니다. 이 문장을 해석하는 두 가지 논점에 대해서는 제사 장 주역 그리고 제칠 장 상수학 이야기를 통해서 좀 더 풀어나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문헌은 국어의 월어편입니다. 춘추시대의 월나라의 이야기죠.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오나라와 월나라는 크고 작은 전쟁을 수도 없이 치르게 되는데요. 오나라와의 전쟁에 패한 월왕 구천은 볼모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책사인 범려의 기지로 무사히 월나라로 돌아오게 되죠. 월왕 구천은 부국 강병의 정책을 펼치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다가 자 이제 오나라를 칠 때가 되지 않았느냐라며 책사 범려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범려가 대답하길 양이 극하면 음이 되고 음이 극하면 양이 됩니다. 그러므로 태양이 지면 다시 떠오르고 달이 차면 다시 이지러집니다. 예로부터 전쟁에 능한 사람은 이러한 천지법도에 맞게 용병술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달이 이지러짐과 같이 물러날 때이므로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범려의 말을 듣고 월왕 구천은 오나라 정벌을 포기했어요. 범려는 월왕 구천을 보좌하면서 십여 년간 나라를 풍요롭게 하는 정책을 펼쳤고 월왕 구천은 드디어 군사를 일으켜서 기원전 사백칠십삼 년 오나라를 정복해 멸망시켜버립니다. 범려는 삼식의 하나인 육임의 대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육임의 대가 범려의 이야기는 부록 상수학 이야기에서 계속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음양이 최초로 거론되었다고 하는 또 다른 문헌은 황제내경입니다. 황제내경이 어떤 책인지에 대한 설명은 제일 장 이 강 영상 사 분부터 설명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음양응상대론에 나오는 문헌을 보도록 하죠. 음양은 천지의 도이고 만물의 강기이다. 또한 변화의 부모이며 생사의 근본이고 신명의 창고이므로 병을 치료할 때는 반드시 근본인 음양에서 구해야 한다면서 음양이 모든 것의 근본이므로 사람의 몸에서도 음양이 우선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자, 이렇게 음양이란 글자의 뜻과 음양이 최초로 거론된 문헌들을 살펴보면서 음양의 개념이 어떻게 확대되고 변화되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부터는 음양의 성질과 음양이 변화하는 법칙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